안녕하세요, 화수당입니다. 이번에는 육십팔 년 무신생 원숭이띠 되시는 분들을 얘기를 해드릴게요.
네.
어, 육십팔 년 원숭이띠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 갑진년에 합도 잘 들어있는 부분이거든요. 근데 이분들이 작년, 재작년으로다가 보시게 되면은 변수 때문에 되게 고생을 많이 하셨던 분이에요.
변수요?
어, 생각지도 않은 일들이 자꾸 중간중간에 터지는 가다가 어, 불수가 터지고 그러다 보니까 뭐 말도 안 되는 보이스피싱 때문에 금전이 날라갔든가, 어, 사람 자체 때문에 친한 지인 때문에 금전이 날라갔다든가, 그래서 금전의 바람 자체가 워낙 많이 불었어요.
네. 음. 불쑥불쑥 뭐가 막 생겼구나. 음, 네네.
그래가지고 이분들이 진짜 고민을 되게 많이 하셨을 거예요. 뭐 사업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장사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고, 이거를 제가 끌고 갈 수 있을까? 자포자기까지도 가신 분들이 좀 많으실 거예요.
네.
어, 그러는데 올해 자체로다가 보시게 되면은 이분들 같은 경우는 특히 사신, 무역하시는 분들 있죠. 외국이나 무역하시는 뭐 수출이나 뭐 수입이나 이런 분들한테는 더욱이 좋은 해예요. 진짜 그게 막혔던 사신의 문이 뻥 뚫리는 해거든요. 또 뻥 뚫리는 해기 때문에 내가 뭐 바이어라든가 이런 쪽으로 사업하시는 분은 더없이 좋으실 것 같고, 더욱이 제가 아까 얘기했었잖아요. 그동안에는 변수 때문에 힘들었다 라고 하면은 올해는 진짜 생각지도 않은 좋은 변수 때문에 내가 숨통이 트이는 해야.
네. 음.
어, 그만큼 올해 자체에서 천천히 가더라도 모든 게 완만히 해결이 되는 해예요.
음.
근데 너무 급하게 하려고, 하려고 하다 보니 내가 지금 깝깝한 거예요. 어, 갑진년 자체에서는 이분들 이제는 내가 예전에 해왔던 것들을 다시 돌이켜서, 어, 내 사업이나 내 장사나 이런 부분을 시작을 할 수 있는 한 해가 되실 것 같은요. 이분들 중에서는 워낙, 어, 사업성 자체, 어, 대감줄이라고 하죠. 어, 대감줄이나 사업성 자체가 강하신 분들이 워낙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머리 회전도 되게 빨라. 근데 그동안에는 내가 머리 회전을 반 바퀴만 돌려야 되는데 한 바퀴를 돌리다 보니 내가 내 발등을 찍힌 격이에요.
<laughs> 네네네.
어, 어, 그러니까 삼백육십 도로 돌린 거지. 그냥 제자리인 거지.
음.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그게, 어, 상황이 너무 힘들다 보니 이리 메꾸고 저리 메꾸고 카드 돌려막기를 하다 보니까 내가 지금 걷잡을 수 없이 힘든 상황이 온 거거든요.
네.
그러는데 이천이십사 년 자체에서는 본인한테는 진짜 생각지도 않은 행운이라는 자체, 럭키라는 자체가 일 년 열두 달을 따라다니는 한 해라고 볼 수가 있어.
아이고.
하지만은 너무 성급함이라든가 아니면은 내가 이제 운이 어느 정도 생각지도 않은 일들이 자꾸 들어오게 되면은, 아, 이게 나 뭐가 풀리는데? 그래가지고 막 몰빵을 한다든가 어, 이러면 절대 안 돼.
음.
제가 분명히 얘기했죠. 천천히 가야 되는 해야.
네.
운은 워낙 좋지만은 천천히 가야지 완만히 해결이 되지, 이거를 갑작스럽게 이거를 밀어붙이면은 내가 더 깝깝한 형국이 조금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들 문서운 자체 나쁘지 않습니다. 문서운도 내가 매매하는 문서운이든가 어, 아니면은 이사하는 문서 이동수라든가 이런 부분도 너무 괜찮아. 하지만은 이분들 내년 가을이 돼야지 어떻게 보면 내 수중의 금전이, 큰 금전 자체가 들어오는 게 가을수야.
네네.
어, 가을수가 되니까 봄, 여름 자체에서는 조금 내가 조금 천천히 완만히 해결을 해야지 되는 부분인 거고, 사람을 피하지 마세요. 사람을 피했다가는 사람으로 인해 가지고 나한테 좋은 수가 같이 들어오는데, 아, 이 사람은 어떻고 저 사람은 어떻기 때문에 내가 먼저 답을 내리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음.
물론 이분들이 워낙 촉이 좋아. 촉이 좋고 사람을 빨리 읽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업수단이 워낙 좋거든요. 하지만 제가 분명히 사람의 변수라고 얘기를 했어요. 본인이 생각하는 답이 안 나오실 거예요. 그만큼 나한테 기회가 많이 오는 해가 조금 되실 것 같습니다.
네.
어, 직장도 마찬가지고 직장에서는 조금 좋은 소식, 예를 들어서 내가 뭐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 임원으로 갈 수 있는 계기가 되신다든가, 아니면 또 다른 사업 계열, 계열사 자체에서 조금 높은 자리로 갈 수 있는 시기가 온다 얘기가 나오셔. 장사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장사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뭐 내가 터를 옮기든가 확장을 하신다든가 아니면은 새로운 거를 하나를 더 하신다 라고 한다고 하면은 가을에 하셔.
음.
찬바람이 솔솔 불 때 하셔야지, 내가 분명히 얘기해드렸어요. 금전 자체가 그때 내가 수중에 들어오는 금전 자체가 목돈이 들어오는 계기가 좀 되실 것 같으니까 그때 하세요. 지금 없는 돈에 무리하게 했다가는 내가 도리어 어떻게 보면은 아까 얘기했었죠. 한 바퀴 돌리면 제자리라고. 똑같은 상황이 반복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이니까 올해만큼은 진짜 천천히 가신다고 하면은 금전이 차곡차곡 쌓일 수 있는 한 해가 조금 되실 것 같습니다. 무신생 되시는 분들, 어, 올해만큼은 본인의 아이템이라든가 본인의 사업성 자체를 조금 본인을 믿으세요. 어, 믿고 간다고 하면은 주위 사람이 이제는 자신을 따르는 사람들이 한다 둘씩 모여서 그 사람들이 힘이 되실 거예요. 어, 이제는 육십팔 년생들이 혼자 독불장군이었단 말이에요. 독불장군이 내가 잘나서 독불장군이 아니라 사람들한테 워낙 치이고 하다 보니까 나 혼자 늘상 갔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는 누구와 함께, 함께라는 갑진년이 좀 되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 내가 살면 너도 살고 너도 살면 내가 사는 갑진년이 되실 거니까 사람을 좀 귀하게 여기신다고 하면 갑진년 자체에서는 진짜 분명한 좋은 소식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